안녕하세요.
우리 나노겐지 너무 묵혔다.
나눔이 나눔이.
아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아, 호그를 왜 하냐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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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야, 들어와.
적의 공격까지
호그를 왜 하냐고. 야, 묻잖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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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묻잖아. 야.
메르시 반피인데 아쉽고. 나 질풍이 없어요.
아, 나이스.
메르시 피일인데. 도망가 버리기. 하나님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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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아니 뭐야?
뭔데 너?
어디로 오는 거야 얘?
그래 빠지고.
그래요.
오른쪽.
나 이거 라인 좀 돌아요. 우리 나도 있다 나도. 나 이거 라인 나도 가능해? 뽀개 갈래? 뽀개 갈래? 어우 간다.
이거 뽕 나도.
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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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 와.
알았어 알았어. <laughs> 뭐야 이거?
야, 가볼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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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볼래?
와, 이 뭐야?
가볼래? 할때 이게?
얘 이제 족같. 뭐니? 영검?
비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좀만 후퇴, 좀만 후퇴, 좀만 후퇴. 후퇴, 후퇴. 아니, 준비됐음?
뭐야?
뭐야? 나 이거 용거 안 쓸게, 안 쓸게, 용거 안 쓸게.
아, 방벽 없다. 방벽 없어.
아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 해야 돼, 천천히 해야 돼. 아니, 가, 아니, 간다?
홀리.
천천히, 천천히.
너무 아쉽다 이거.
너무 아쉽다. 너무 아쉽다. 따라라라라라라.
0대 3.
<laughs>
밀면 되지 뭐.
아, 위도 계속 내보는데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거점의 라인. 어씨, 걸렸어. 깜짝 먹혔어.
홀리 홀리.
힐러 없어 지금. 아쉽다.
호구짜 호구짜.
아, 야, 왜 내 힐.
야, 이거 저 앞에 있다가 라인 망치 먹고 놀 수 있겠다.
이건 걸려? 한정. 라인 압박하자 이거.
망치 망치 망치.
어, 이거 그냥 끌어보.
오, 뭐야 이거.
볼게요. 왼쪽에 지금 트레 있어. 아이고, 살짝 빠져야 돼. 그 라인이 오셨나? 우리 좀만 기다려, 좀만 기다려, 좀만 기다려. 지금 잘리면 안 돼. 라인이 곧 오거든요?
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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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.
뻥 드릴게, 라인님.
오지마!
아, 까비.
나한테 와.
근데 맥정크. 이거 이제 레킹 힘들 거임. 레킹 바꾸고 오실.
오케이, 확인 확인. 죽으면 바로 뺄게요.
아, 야, 그 밀면 어떡해. 아, 아니, 이거 밀면 어떡해.
아, 나 뒤에 있거든요.
쟤 멍청하지.
해주세요! 아, 깜짝이야. 아, 이 두피 이 새끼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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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야, 야. 오, 잡았어, 잡았어. 오케이. 오,
힘들어?